양자역학의 마지막 시간으로 고유스핀을 소개하겠습니다. 이 고유스핀을 알게 만든 시발점이 뭐였냐면 제만 효과라고 하는 것인데, 자, 우리 앞에서 전기쌍극자, 자기쌍극자 배웠죠? 전기쌍극자는 뭐였습니까? 전기쌍은 전하가 음전하, 양전하 이렇게 있는 거였고, 전기쌍극자 모먼트는 QD 이렇게 주어졌습니다. 자기쌍극자는 자석 같은 거였죠. 근데 이건 전자석이나 마찬가지고 가장 간단한 자기쌍극자는 뭐예요? 여기 원형 전류, 원형 전류나 마찬가지고, 이때 자기쌍극자 모먼트는 전류에다가 면벡터 곱한 거죠. 전하에다가 선분 벡터 곱하면 전기쌍극자 모먼트, 전류에다가 면벡터 곱하면 자기쌍극자 모먼트, 이렇게 되는 게 그럴듯합니다. 그리고 여기서부터 뭘 알 수가 있었냐면 전기쌍극자를 균일한 전기장에 놓으면 어땠어요? 돌리는 토크 받았죠? 합력은 0이고 그 토크가 어떻게 됐습니까? P cross E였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균일한 자기장에 놓으면 토크 받았습니다. 그 토크가 뭐였습니까? mu cross B였죠. 이거 우리가 18강에서 한 것이죠. 18강에서. 그리고 이제 포텐셜 에너지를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이건 뭐냐면 균일한 전기장에서 토크를 받으니까 그 토크에 거슬려서 움직여주면 내가 해준 일이 포텐셜 에너지로 저장이 되겠죠. 그래서 그 포텐셜 에너지를 우리가 어떻게 정의할 수가 있냐면 마치 병진운동에서 힘 곱하기 거리 해가지고 적분한 게 그게 포텐셜 에너지 되듯이 토크 곱하기 세타 한 거를 적분한 거, 이게 바로 포텐셜 에너지가 됩니다. 그래서 토크를 거슬려서 하기 때문에 마이너스 붙였어요. 그러면 저거를 계산하면 저 PE 사인 세타니까 그거 적분하면 코사인 세타가 나옵니다. 그리고 우리 저 기준점, 포텐셜 에너지의 기준점은 세타가 2분의 파이일 때로 하면 그러면 간단하게 표현돼요. 여기 코사인 세타에다가 2분의 파이를 집어넣어야지 0이 되죠. 그래서 그게 P 코사인 세타인데 그 P 코사인 세타는 뭐가 같습니까? P 스칼라 곱 E하고 똑같죠. 마찬가지로 자기쌍극자도 균일한 자기장에 있으면 포텐셜 에너지가 있는데 돌려줍니다. 에너지 이걸 해줘야 돼요. 그게 바로 mu dot B입니다. 자, 이걸 왜 얘기하냐면 원자 속에, 수소 원자 속에 전자가 뺑뺑 돌면 그게 바로 자기 쌍극자처럼 행동합니다. 원자 하나하나가 자기 쌍극자처럼 행동합니다. 이거를 자기장에 넣어놓으면 어떻게 되냐? 그러면 거기에 포텐셜 에너지 때문에 그것의 에너지 상태가 바뀝니다. 얼마만큼 바뀌어요? 딱 요만큼 바뀌는 거예요. 딱 요만큼. 그럼 요만큼 바뀌는 건 어떻게 계산할 수가 있느냐?
각운동량이 L인 전자가 있다면 그것의 자기쌍극자 모멘트를 아까 저 정의로 바로 계산할 수가 있어요. 자, 저기에 간단한 예를 듭니다. 저기 원운동 한다고 하겠어요. 반지름이 R인 원을 전자가 돈다. 전자가 돈다. 저 속도 V로 돈다. 그러면 주기 T로 돈다고 한다면 저렇게 뺑뺑 도는 거의 전류를 우리 어떻게 생각할 수가 있냐면, 전류는 어떤 한 점을 델타 T라는 시간 동안에 델타 Q만큼 지나가면 그게 전류죠. 저 뺑뺑 도는 경우는 어떻습니까? 한 주기 동안에 E가 지나가는 거죠. T가 주기입니다. 그래서 T분의 E가 바로 전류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전자의 각운동량은 MVR인데 MVR을 저 면의 넓이로 표시할 수가 있어요. 우리 어떻게 표시할 수가 있느냐? 우리가 옛날에 케플러의 제2법칙 할 때 면적 속도의 법칙이 바로 각운동량의 보존 법칙과 같다라고 하는 거 할 때하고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MVR을 오메가로 표시하면 R 오메가, V가 R 오메가 되는데 오메가는 2파이 F가 되겠어요. F는 이제 T분의 1이 되고, 그 다음에 여기 R 제곱이 나왔죠. 여기 파이 R 제곱하면 여기 S가 딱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 각운동량이 T분의 2MS 이렇게 되는데 여기에 뭘 집어넣냐? 저걸 집어넣겠어요. 그러면 자, T분의 S는 여기 T분의 S는 2M분의 L 여기서 이렇게 됐죠. 자, 요게 자기 쌍극자 모멘트를 구하기 위해서 그거의 크기는 IS니까 I T분의 2 집어넣고 S 집어넣었어요. 그러면 요거 비교하면 어떻게 쓸 수가 있냐면 2M 2분의 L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 쌍극자 모멘트의 크기는 2M 2분의 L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벡터까지 표시할 것 같으면 여기에 전자는 음전하기 때문에 앞에 마이너스가 붙었어요. 그 다음에 저 면 벡터의 방향은 뺑뺑 도는 각운동량의 방향하고 똑같죠. 그래서 자기쌍극자의 방향은 마이너스 2m분의 2L 이렇게 표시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자기쌍극자를 자기장에 놓는데 이 자기장이 어떠냐? Z축, 자기장의 방향을 Z축으로 삼겠어요. 내가 축 방향 내 맘대로 하죠. 그러니까 자기장의 방향을 Z축으로 삼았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여기다 딱 집어넣으면 이게 Z축이니까 이게 Z축이죠. 그러면 뭐만 남겠어요? LZ만 딱 남죠. 그래서 LZ의 양자수를 자기 양자수라고 부른 게 바로 여기서부터 나왔다라고 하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L은 양자수를 할 것 같으면 MLH 바가 되죠. 그래서 여기다 MLH bar 이렇게 썼습니다. MLH bar. 그래서 정리하면 어떻게 되냐? 정리하면 요 부분을 2m분의 2h 바를 요거가 바로 자기 쌍극자 모먼트의 단위입니다. 요걸 뭐라고 부르냐면 보어 마그네톤이다 이렇게 불러요. 보어 마그네톤을 이렇게 표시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제만 효과란 뭐냐면 아까 얘기했죠. 여기에 원자에서 에너지는 무엇만으로 결정이 되냐면 전자의 상태는 주양자수만으로 결정이 됩니다. 이 궤도 양자수나 자기 양자수는 달려들 다 똑같죠. 그래서 이렇게 됐을 때, 자, 이런 상태들이 있으면 어땠습니까? 1s의 에너지는 전부 E1이었고, 그 다음에 2s, 2p 에너지는 전부 E2였고, 그 다음에 3s, 3p 이런 에너지 전부 E3였죠. 그런데 여기에 자기장을 걸어주면 어떻게 돼요? 여기다가 무엇을 집어넣어야 됩니까? 그러면 전자의 포텐셜 에너지를 집어넣어야 되고 더해줘야 되죠. 그것까지 더해주면 에너지가 바뀝니다. 그래서 저런 상태라고 한다면 NLML이라고 한다면 자기장을 가해주기 전에는 에너지가 뭡니까? EN이었죠. EN이었는데 자기장이 없으면 EN이었는데 자기장을 가해주면 자기장이 Z 방향으로 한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요걸 딱 더해줘야 되죠. 이거. 근데 어떻습니까? 같은 L 상태라면 이 ML은 전부에서 몇 개 있다고 그랬어요? 2L 더하기 1개 있다고 그랬죠. 그래서 각운동량이 1이면 ML 숫자는 3개, 각운동량이 2면 ML 숫자는 5개. 그래서 에너지가 이렇게 3개, 5개 이렇게 갈라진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에너지 상태가 2L 더하기 1개로 구분이 된다라고 하는 것을 이 효과를 제만 효과라고 부르는데 이게 제만이 제일 먼저 관찰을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하는 겁니다. 여기 예를 들겠어요. E3에서 N은 3에서 3D에서 2P로 간다고 그랬어요. 3D 에너지는 E3고 2P 에너지는 E2니까 갈 때 자기장이 없으면 이렇게 내려가니까 네, 스펙트럼에서 진동수가 얼마짜리가 보입니까? 진동수가 H0짜리가 딱 보이죠. 근데 자기장을 착 걸어줄 것 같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네, 자기장을 걸어주면 요놈들이 이렇게 나뉘죠. 그래서 E3는 3D는 D니까 어떻게 돼요? L이 2니까 5개로 나뉘었습니다. 5개. 그 다음에 2P는 L이 1이니까 3개로 나뉘었어요. 그래서 여기서 서로 다른 데서 올 수가 있는데 우리는 배우지 않았지만 여기서 이제 전자기파가 나오는데 전자기파는 각운동량이 1짜리입니다. 그래서 전자기파가 나올 때 각운동량이 1보다 더 크게 바뀔 수는 없어요. 항상 1이 바뀌어야 됩니다. 그리고 각운동량이 1이면 그것의 Z방향 성분은 1 플러스 마이너스 1밖에 안 되죠. 그래서 이 ML도 제로하고 플러스 마이너스 1 사이만 바뀌어야지 돼요. 그래서 여기서 밑으로 갈 때 어떻게 하냐? 각운동량은 요건 3짜리고 2짜리인가 어디나 올 수 있는데 무엇 때문에? 델타 ML 때문에 여기서 올 수 있는 데가 이제 딱 정해집니다. 예를 들어서 맨 처음에 이건 어떤 경우냐면 델타 ML이 1보다 더 커지는 거예요. ML이 1보다 더 커지는 거예요. 이거는 ML이 0에서 어디로 갔어요? 1로 갔어요. 요건 ML이 마이너스 1에서 0으로 갔어요. 이놈은 어때요? ML이 마이너스 2에서 1, 마이너스 1로 갔죠. 1이 다 커지는 겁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 요 놈은 갈 데가 없어요. 요 놈은 델타 ML에 요 두 개는 갈 데가 없어요. 요거 세 개씩밖에 못 갑니다. 자, 그래서 델타 ML이 1짜리가 하나 이렇게 갖고 또 하나 뭐가 있냐면 이렇게 갈 수가 있어요. 이건 델타, 이거 ML이 다 같은 거예요. ML이 여기 1에서 1로 갔고 0에서 0로 갔고 마이너스 1에서 마이너스 1로 갔습니다. 이렇게 써요. 요것들은 어떻게 써요? 요것들은 다 에너지차가 다 같죠. 요 세 개는 다 에너지차가 같습니다. 그리고 요 놈도 어떻게 되겠어요? 요 놈은 1이 하나 작은 걸로 가는 거예요. ML이 2에서 1로 가고 1에서 0로 가고 0에서 마이너스 1로 갔습니다. 이런 세 가지 경우가 있겠죠. 그러면 원래 자기장이 없으면 저렇게 생겼던 스펙트럼이 어떻게 보이냐면 이렇게 보입니다. 자, 저 세 개가 하나로 보이는 거예요. 세 개가. 요 세 개가 이렇게 하나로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자기장을 걸어주면 어떤 것이나 전부 다 어떻게 돼요? 세 개로 나누어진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누가 제일 먼저 발견을 했냐면, 관찰을 했냐면, 이거 제만이라는 사람인데, 제만이라는 사람은 네덜란드 사람입니다. 피터르 제이만 이런 사람인데, 네, 이 사람이 35살 때 대학원 막 졸업하고 나서 관찰을 했어요. 제만 효과를 발견했어요. 그런데 이때 이 사람의 지도교수가 누구였냐면 로렌츠라고 하는 사람이었어요. 우리가 이제 다음 시간에 상대성 이론 할 텐데, 상대성 이론에 로렌츠 변환이 나옵니다. 예, 그래서 이 사람이 사실은 1986년에 이거를 발견했는데, 이 효과는 무엇의 효과겠어요? 원자 속에 들어있는 전자 때문에 생기는 효과지요. 근데 사실은 톰슨이 전자를 발견한 게 1897년입니다. 그래서 전자가 발견되기도 전에 벌써 전자의 효과를 이렇게 실험으로 발견한 것입니다. 자, 이것을 지도교수가 있는데, 이 관찰한 걸 지도교수한테 딱 갖고 갔더니 이미 로렌츠가 그런 현상에 대한 이론을 딱 만들어 놨었어요. 그래서 이 두 사람이 제2회 1902년, 1901년에 누가 받았습니까? 렌트겐이 받았죠. 1902년에 제2회 노벨 물리학상을 수상을 했습니다. 이게 제이만이 직접 찍은, 네, 그래서 여기는 한 선이죠. 네 개로 이렇게 갈렸죠. 네, 이렇게 요거 다섯 개로 이렇게 갈린 거 제이만이 직접 측정한, 사진 찍은 사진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해서, 네, 바로 자기 양자수가 관찰이 됐다면 곧 이어서 무슨 일이 벌어졌냐면, 아까 그거, 네, 자기장 걸어주기 전에 스펙트럼이 갈라지는 거, 세 개로 갈라지는 걸 제만 효과라고 한다면 비정상 제만 효과가 있었습니다. 왜 그러냐면 보세요. 각운동량은 어떻습니까? 전부 1, 2, 3, 4죠. 그러면 2L 더하기 1 하면 그건 뭐가 돼요? 항상 홀수가 됩니다. 근데 갈라진 것이 어떤 것이 관찰이 됐냐면 저렇게 세 개로 갈라지면 그건 좋습니다. 그게 바로 정상적인 네, 이거 나오기 전까지 그냥 제만 효과였는데 비정상적인 게 있으니까 저걸 갖다가 이제 정상적인 normal 제만 effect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비정상적인 게 관찰이 됐어요. 지금 뭐예요? 네 개로 갈라지는 겁니다. 이건 뭐예요? 여섯 개로 갈라지는 거예요. 이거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네, 제만 효과는 정상 제만 효과는 자기장을 걸어주면 선 스펙트럼이 홀수개로 나뉜다면 네, 짝수개로 나뉘었어요. 이 짝수개로 도대체 나뉘는 건 어떻게 된 것이냐? 짝수개로 나뉘는 것을 그냥 2L 더하기 1로 분석을 하면 어떻게 됩니까? 2L 더하기 1이 짝수라면, 그래서 2L 더하기 1이 2라면 L은 얼마나 되겠어요? L은 2분의 1이어야지 되겠죠. 그래서 각운동량 양자수가 2분의 1짜리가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이거를 상상할 수가 없었는데 그때 누구였냐면 대학원생이었던 사무엘 고드스미트하고 조지 울렌백이라는 이 두 대학원생이 언제 25살인가 그럴 때였어요. 1925년에 25살 만나보게, 아, 25살 맞아요. 1900년에 나왔으니까. 근데 비정상 제만 효과를 설명하려면 전자가 2분의 1인 궤도 양자수가 2분의 1인 그런 스핀을, 근데 궤도 양자수라고 하는 건 원자핵 주위를 뺑뺑 도는 거죠. 원자핵 주위를 뺑뺑 돌지 않더라도 그런 고유 스핀을, 이 스핀은 사실은 각운동량이라는 말하고 똑같습니다. 그런 스핀을 가져야 된다라고 제안을 한 것입니다. 저거 비정상 제만 효과를 설명하려면 고유 스핀이 얼마야 됐냐면, 네, 스핀은 2분의 1이고, 네, 그것에 이제 Z축 성분은 뭐가 되겠어요? 항상 Z축 성분은 최대값에서 1씩 차이가 났죠. 그래서 플러스 2분의 1이든가 마이너스 2분의 1이든가 두 가지 값을 가져야 되고, 이거는 그래서 그 두 개 갈라질 때 뭘로 갈라지겠어요? 두 개로 갈라지겠죠. 사실 자기장을 가해주면 모든 선들이 정상 제만 효과에서 갈라진 선들이 또 두 개로 또 갈라졌습니다. 네, 그런 것들을 관찰할 수가 있었어요. 자기장을 굉장히 세게 갈라지면 전부 다 세 개로 갈라진 하나하나가 다시 다 두 개로 다시 갈라졌어요. 자, 그런 걸 관찰할 수가 있었는데, 그런 걸 설명하려면 이런 고유 스핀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제안을 했었고, 사실 이와 독립적으로 이미 더 전에 독일 사람들 슈테른, 오토 슈테른과 발터 게를라 이 두 사람이 이미 실험을 한번 했습니다. 무엇으로 실험을 했냐면 1922년에 은 원자를 가지고 실험을 했어요. 어떻게 실험했느냐? 은 원자를 뜨겁게 난로에서 가열을 하면 은 원자들이 날아갑니다. 이 날아가는 걸 어디를 통과시켰냐면 자석인데, 이렇게 해놓으니까 어떻게 돼요? 균일하지 않은 자석을, 자기장을 통과합니다. 그러면 이게 자기력을 받아가지고 휘어지는데, 그때 요게 이렇게 두 개로 갈라졌어요. 두 개로. 사실은 여기에 열운동이 있고 아무렇게나 움직인다면 어떻게 해야 되냐? 한 점으로는 가지 않고 이렇게 전체적으로 원에 이렇게 분포되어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두 개로 갈라지는 그런 결과를 얻은 것입니다. 이렇게 두 개로 갈라졌다는 건 무슨 얘기입니까? 자기 쌍극자 모먼트가 있어가지고 그 자기 쌍극자 모먼트에 의해서 그 자기 쌍극자 모먼트의 두 개의 Z 성분이 서로 다른 힘을 받아가지고 이렇게 갈라진다라고 설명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런데 그때 왜 은원자를 이용을 했냐면 우리 앞에서 한번 봤지만 은원자의 전자 구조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맨 마지막에 전자 하나가 있는데 그 안에 들어있는 것은 각 궤도가 다 꽉 차 있어요. 궤도가 다 꽉 차 있다고 하는 것은 궤도 가운동량, 궤도 양자수가 L이면 그때 가능한 자기 양자수는 2L 더하기 1개가 있다고 그랬죠. 그 2L 더하기 1개에 해당하는 전자들이 다 꽉 차 있으면 그 각운동량을 다 합하면 각운동량이 0이 됩니다. 그래서 이 안에 들어있는 건 전부 다 각운동량이 0이고, 그 다음에 이 전자는 어떤 상태에 있냐면 5S 상태에 있어요. 이 전자가 마지막 전자는 5S 상태에 있으니까 이것도 각운동량이 0이죠. 그래서 은 원자의 각운동량은 0이기 때문에 사실은 자기장에서 어떻게 되겠어요? 자기력을 안 받아야 되겠어요. 그냥 부딪혀가지고 이쪽으로 지나오면 여기에 이렇게 이제 좀 멀리 갔으니까 어떻습니까? 요 분포돼 있어야 되겠죠? 분포가 되는데 이렇게 두 개로 나뉘는, 두 개로 갈라지는 현상을 봐서 이거는 각운동량이 2분의 H바라고 하는 증거가 됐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때 이제 파울리는 1925년에 파울리의 배타 원리를 이제 제안을 합니다. 그건 뭐냐면 원자에 속한 전자의 상태는 4개의 양자수로 정해진다. 그래서 스핀 양자수를 하나 더 더했어요. 주양자수가 있고 궤도 양자수가 있고 자기 양자수가 있고 그 다음에 고유스핀 양자수, 이 4개가 있는데 이 4개가 다 같으면 같은 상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원자 속에 어떤 두 전자도 이 네 개의 양자수가 다 같은 놈은 있을 수가 없다 라고 하는 게 배타 원리인데, 이 배타 원리는 원래는 어땠냐? 스펙트럼을 분석할 때 이 양자수가 어떤 놈에 해당하는가 하는 걸 분석하면서 나왔는데 나중에 봤더니 이거 가지고 주기율표를 제대로 잘 설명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파울리도 나중에 1945년에 좀 늦게나마 이제 노벨상을 받았는데 나중에 양자역학에 의해서 이것이 왜 성립하는지가 밝혀지게 됐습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 이거 슈뢰딩거 방정식으로 풀어야 되겠어요. 여러 입자가 있을 때 여러 입자의 슈뢰딩거 방정식을 적용하려면 어떻게 되냐? 슈뢰딩거 방정식이 각 입자마다 이렇게 전부 다 집어넣습니다. 그래서 저기에 dx1은 첫 번째 입자에 대한 거, x2는 두 번째 입자에 대한 거라고 한다면 슈뢰딩거 방정식 이렇게 집어넣는데 포텐셜 에너지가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되는데, 포텐셜 에너지에 만약에 이렇다면 이렇게 썼다라고 하는 것은 두 놈이 같이 상호작용하는 포텐셜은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두 입자의 좌표에 대해서 변수 분리가 되죠. 그래서 바로 상호작용 안 한다고 한다면 변수 분리가 가능한 형태가 되고, 이건 어떻게 쓸 수가 있다는 거예요? 두 입자 전체의 파동함수는 각 입자의 파동함수의 곱으로 표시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또 하나 이제 뭐가 있냐면 미시 세계에 있는 입자들은 동일한 입자인데 그냥 same particle이 아니라 identical particle입니다. 완전히 같은 건 이게 무슨 얘기냐? 둘을 바꿔놔도 바꿔놓은 줄 모르는 그런 입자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게 미시 세계의 특징입니다. 미시 세계에서 양자수가 다 같으면 완벽하게 동일해가지고 그놈의 위치를 바꿔놓더라도 바꾼지 모른다라고 하는 거. 이것을 양자역학적으로 표현할 때는 어떻게 하냐? 자, 이 파동함수는 x1, 2가 있다면 두 개를 바꿔놓은 거, 이 두 개가 같다라고 하는 거예요. 확률 밀도가 같다는 거예요. 파동함수 자체는 측정 안 되는 거라고 그랬죠. 이것을 곱한 확률은 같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 파동함수 사이에는 어떤 현상이, 어떤 풀이가 가능하냐면 저거 풀어놓으면 어떻게 돼요? 풀어놓으면 바로 이런 경우가 성립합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양쪽. 이 파동함수는 직접 측정되는 양은 아닌데 이런 관계가 성립합니다. 이건 무슨 말입니까? 둘을 곱해놨더니 파동함수의 부호가 안 바뀔 수도 있고 바뀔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자, 이거는 양자역학의 특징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런 양자역학의 특징이 되는 것은 어떻게 이제 말하냐면 두 가지를, 그래서 이 두 가지를 갖다 구분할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입자를 교환하더라도 안 바뀌는 플러스 사인, 그걸 뭐라고 부르냐면 대칭 파동함수다 이렇게 부릅니다. 입자를 교환했더니 마이너스 되는 거, 요거를 반대칭 파동함수 이렇게 부르겠어요. 그래서 요거 플러스는 대칭 파동함수고 요거 반대칭은 마이너스 파동함수인데, 그러면 그건 우리가 어떻게 쓸 수가 있냐면 대칭 파동함수는 아까 어땠어요? 여기에 상호작용이 없다면 두 개를 곱할 수가 있다 그랬죠. 이렇게 두 개를 곱했을 때 이렇게 놓은 거하고 요거 두 개를 이렇게 바꿔 놓은 거하고 더하면 x1하고 x2를 바꿔보세요. 그러더라도 바꾸더라도 똑같죠. 바꾸더라도 이게 대칭 파동함수가 되겠어요. 반대칭 파동함수는 여기다가 마이너스 사인을 하면 두 개를 바꾸면 어때요? 앞에 마이너스 사인이 나옵니다. 그래서 대칭 파동함수는 이렇게 되고 반대칭 파동함수는 이렇게 되는데, 만약에 두 입자가 같은 상태에 있다. 그 말은 뭐냐면 A와 B가 같다라고 한다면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대칭 상태일 경우에는 네, 뭐가 됩니까? 0이 아니죠. 이거 그냥 대칭 상태 되죠. 근데 반대칭 상태일 때는 두 개가 같으면 어떻게 돼요? 그러면 0이 되죠. 그래서 파동함수에 이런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놀랍게도 자연의 이런 파동함수의 두 가지 종류가 그대로 구현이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전자와 같은 것들은 이런 반대칭에 해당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파울리 배타 원리가 성립하는데, 파울리 배타 원리가 무슨 얘기입니까?
두 개의 상태가 같으면, 여기서 A는 네 개의 양자수를 한꺼번에 표현한 겁니다. 그래서 두 개의 상태가 같은데 입자가 들어가 있으면 그 파동함수는 0이다. 거기는 존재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전자와 같은 입자가 여기에 해당해요. 여기에 해당하지 않는 대칭 파동함수로 기술되는 그런 입자들도 있습니다. 그런 입자 얘가 바로 뭐냐면 광자, photon. 이것은 대칭 파동함수를 만족합니다. 또 우리 나중에 배우게 될 때는 메존 이런 것들은 대칭 파동함수에 해당합니다. 근데 물질을 구성하는 전자, 양성자, 쿼크 이런 것들은 전부 반대칭 파동함수를 만족해가지고 파울리 배타 원리를 만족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양자역학 나오기 전에 파울리가 제안한 배타 원리도 바로 파동함수의 이런 대칭 파동함수와 똑같은 동일한 두 입자, identical한 particle에 성립하는 대칭 파동함수와 반대칭 파동함수의 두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 똑같으면 두 개를 교환을 해도 확률 밀도는 같다는 거죠. 확률 밀도가 같으면 파동함수가 이렇게 두 가지로 구분이 되는데, 그렇게 구분되는 거 하나하나에 실제로 자연에 그것에 대응하는 입자가 존재한다 라고 하는 것을 양자역학이 얘기해 주는 것이죠. 이와 같이 양자역학은 우리에게 새로운 많은 것을 이렇게 저절로 알게 만들어 줬습니다. 충분하지는 않지만 이렇게 두 주에 걸쳐서 양자역학을 마치기로 하겠습니다. 자, 이걸 파울리 배타 원리라고 하는데, 자, 24강 끝내고 다음 주에는 우리 무엇을 배우느냐? 여러분이 지금까지 기다린 특수상대성 이론을 다음 주에 시작하겠습니다. 자, 다음 주를 기대해 주세요.